예, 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적천수 천미를 할 날입니다. 육월 제갈, 아, 제살태과예요. 아, 오늘 마지막이에요. 이것이 끝나면 이제 상관장이 나와요. 이건 관살장이죠. 유일하게 적천수, 적천수 책에서 다루는 것은 격으로서는 에, 이렇게 어, 관살장과 아, 상관장밖에 없어요. 그런데 에, 이것을 이제 관살장이라고 원문만 돼 있는데 그, 그것을 이제 세분해서 어, 우리 철조 선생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관살장에도 용신을 잘 써야 된다 라고 하시면서 오늘 마지막 결론은 제가 여섯 가지로 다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활에서 예, 뭐였죠? 제자약살격이에요. 예, 재성이 예, 약한 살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그러면 조건은 뭐예요? 예, 일주의 오행이 강했을 때 살을 써야 되는데 그 살이 약해요. 그랬을 때 예, 제자약살격을 쓰고요. 이활, 이거의 반대예요. 이거는 살성이 강해요. 살성이 강해서 일주가 약해요. 일주가 약하니까 어떡한다? 예, 화살을 해라. 예, 화살. 그건 인수를 쓰라는 소리예요. 이것이 이제 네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 또, 또 똑같이 거의 비슷한 것으로 나오죠. 예, 그런데 일단 어, 이건 어, 뭐요? 어, 두 번째는 어, 어, 뭐예요? 살중용인격이 돼요. 살이 중에서 예, 인성을 쓰는 거예요. 예. 이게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에서도 똑같은 이론이 나와요. 예. 그리고 세 번째가 아, 뭐냐? 음, 식신제살격이에요. 이건 아, 확실하게 식신을 써서 살을 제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 식신제살은 격국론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어, 칠살격에 예, 칠살격에 식신을 용신으로 쓴다라고 했을 때에 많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요. 일반적으로 식, 제, 살이 강할 때 식신을 써서 용신이 식신이에요. 그래서 쓰는 거죠. 세 번째. 예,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합관유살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관살혼잡이 됐을 때, 에, 식상이 하나가, 아, 합관, 관과 합하고 살이 남아요. 그래서 그 이, 이, 사, 이, 이, 이 사 번, 네 번째에서 이제 임철초 선생의 사주가 합관유살격이에요. 예, 그래서, 어, 합관유살이면 뭐하냐, 대운이 좋아야지라고 한탄을 하시죠. 예. 그리고 다섯 번째가, 어, 예, 관살혼잡이에요. 예, 오월 관살혼잡이에요. 이 관살혼잡도요, 어, 저 뭐죠? 이, 아까 두 번째 얘기했듯이, 예, 살중용인격과 비슷해요. 관살혼잡은요, 어, 혼잡이 됐을 때 용신을 무엇을 쓰냐? 인성을 쓰는데요. 아이고, 인성을 쓰는데 바로 그 인성이 어디에 있었냐? 일주에 있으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에 있고요. 비겁이 여기에 있고, 있다든지 해서 쓰면 여기만, 그러면, 어, 관살혼잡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하면, 에, 월령을 타고, 에, 월령을 타고 있으면서, 어, 일주에, 에, 무엇을 깔고 있다? 어, 인성을 깔고 있을 때, 에, 쓰는 사주다. 그러니까 관살혼잡장도 좋다는 거야. 관살혼잡도 좋다는 뜻이에요. 근데 맨 마지막으로, 어, 이 사주가, 아, 이제 안 좋은 거예요. 육 번 제살태과예요. 예, 육 번 육알 제살태과예요. 이거는, 어, 제살이 태과하다, 아, 지나치다 라는 것은 이건 식신이 강해요. 그래서 살이 하나 있는 걸 눌러주는 거예요. 이거는 이 격은 아주 가장 나쁜 격이에요. 오히려 관살혼잡보다 더 나쁘다고 설명을 하고 계세요. 오늘 결론이 이렇게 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예, 제살태과격을 세 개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개가 있고요. 더군다나 제가 아, 철저 선, 선생님께서도 결론을 내셨고요. 저도 총정리를 해서 딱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놔드렸습니다. 해드렸어요. 하나, 아, 둘, 네, 세 개가 끝났고요. 자, 네 번째 거예요. 백오십. 네, 이거예요. 이것도 역시, 어, 물론 편관격이에요. 그렇지만 일주를 기준으로 했을 땐 특수격이에요. 극설교가라고 그래요. 자, 극하는 건 뭐가 있어요? 이 진토, 무토가 있잖아요. 설은 뭐가 있어요? 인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극설교가다. 결국은 이 사주도, 예, 제살태과라고는 할 수 있어요. 목이 이렇게 강하니까 제갈, 제살태과지만, 예, 토가 토월이라 이것도 토체예요. 예, 그래서 토체 목수용조인데요. 목을 쓰지 않고요. 극설교가라 인성을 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우리 그 컴퓨터 프로그램에서는요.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요. 제가 사례명제를 올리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러니까 자, 봅시다. 어, 여기다 쓸까요? 예, 갑인, 무진, 예, 그리고 어, 무인, 아유, 아니네, 임진, 예, 그리고 다시 예, 임인, 예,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거는 일주를 도와주는 임수는 여기 비겁 하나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극하고 설하는 사주가 되죠. 예, 그래서 차는 오살 제 어, 오살 봉오제라라고 해서 다섯 개의 살이 다섯 개의 제압을 받는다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아마 무토, 진토, 진토 다섯, 세 개가 있고요. 임목 속에 무토가 있고요. 임목 속에 무토가 있는데 결국은 또 다섯 개가 나오는 건 이 속에 진토 속에도 을목이 있기 때문에 예, 요거 갑목은 무토를 치고 해서 예, 오살 어, 오제라고 했던 것 같아요. 토가 비록 당령은 했다 해도 목욕시 웅장하잖아요. 예, 진월에 태어났어요. 다행인 것은 일주가 양자 고근했어요. 진토 속에. 이거 습토니까 뿌리를 내렸, 예, 고근을 했다 치는 거예요. 우득 비견 광부, 예, 이 비견이 또 넓게 도와주고 있죠. 그래서 임신 계유운에 좋았다라는 소리예요. 지 임신, 임신운에 일주 봉생함으로써 충고 인목하니, 예, 그래서 명등 이름을 얻다 올렸다. 계적, 예, 계수나무, 예, 적, 예, 뭐야, 책에다가 올렸다라고 하는 거, 이건 뭐, 어, 뭐죠? 급제했다는 소리죠, 과거에. 그리고 안탑 고표, 예, 기, 뭐죠? 기러기 안자예요. 기러기 탑에다가 높이, 예, 표시를 했다. 연접 계유 이십 년은, 예, 이렇게 돼서 유현령에서 리 밟았다, 황당까지 밟았다, 명류유예했다라고 하지만 이 갑술대운 되면 끝이 난 사주죠. 예, 끝난 사주입니다. 예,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살, 어, 봉오제란 지지에 있는 지장간 속에 있는 오살인 토행을 합친 것이고, 그것을 제하는 식상성도 지지의 지장간 중에 있는 목오행을 합친 것이다. 이 사주 무게중심 체형론은 토오행이 강해요. 그리고 목도 만만치 않고요. 극설교가예요. 그래서 특수격인 극설교가가 돼서 수, 일주를 위주로 해서 수금을 쓰는 사주죠. 인비에 인비를 용심으로 해요. 극설교가라. 임신계유대운에 현령을 거쳐서 황단까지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 제살태과가 된 명조는 아니다. 아, 프로그램에서 설명한 극과 설이 강한 명조가 되었다라고 하면 맞습니다. 예, 사례명조 백오십칠 번이네요. 네, 맞습니다. 아주 지금 최고 잘 나갈 때입니다. <coughs> 이 기토 경신대운도 좋아요. 예. 그런데 갑술대운이 되면 이 사주는 끝난 사주입니다. 간단하죠? 예. 자, 오늘 마지막이에요. 이것이 예, 사례명조 편관격이에요. 무토의 예, 편관인데 이건 목이용신이에요. 그 이유 예, 뭐예요? 어, 이것도 제살태과라고 할 수 있죠. 예, 목이용신인데 예, 경신, 경신이 있어서 제살태과가 된 사주죠. 예. 자조는 양살봉사제, 예, 두 개의 살이 네 개의 예, 재를 당하고 있다. 다행인 것은 출목 득시 병령해 승령을 해서 극, 극은 했는데 부진절 다 끝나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오운에 보토, 보토, 토를 도와주는데 부족한 토를 도와줌으로써 극음지 유여. 예, 그래서 금을 제하면 등과, 아, 등과, 탁 현령, 현령으로 등과를 했어요. 지 갑신운에 우봉식재, 사후 군, 군공이라고 해서 공을 세웠어요. 그러나 군대에서 죽었다라는 것이죠. 예. 간단하게 끝냈습니다. 갑신대운으로요. 예. 미달목체입니다. 이 미달목체라는 것은 목을 중심으로 해서 수목화를 써요. 그러니까 이 사주가 어디까지 좋으냐면 이 계미대운까지는 좋아요. 예. 천간으로 경신대운도 들어와도 이 지지에 인묘, 아, 인, 인용신이 있으니까 천간으로 들어오는 건 무난해요. 그러나 지지로 인묘사오가 들어오는 건 좋습니다. 이 사주는요. 예, 좋습니다. 자, 사주는 무게중심으로 오행체형론에서는 특수격이 되었다. 즉 목오행이 가장 많은 사, 사 점 일이에요. 미달종주 오행이 되어 이 목오행을 중심으로 수목화운에서 용신이 됐다. 옛날 나이로 육순이 넘었으면 평균 수명을 넘은 것이다. 중주자인 철조님은 어느 한 연구 논문에 의하면 구십삼 세까지 살았다니까 별별 사람들의 명제를 다 보았을 것이다. 철조님은 오늘날도 흔치 않은 장수를 누린 것이다.
오늘 언급한 것은 오화가 용신이 되고 이를 생하는 목오행이 시신이 된 듯하다. 신대운에 정명을 한 이유는 오강절의 양인목이, 예, 그래서 양신금을 감당, 감당할 만하였으나 새로운 주인공인 신대운이 들어오니 불행하게 된 명주다라고 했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례명전 끝났지만, 아, 더 말씀드리면, 어, 아이고, 이거 하면 안 되죠. 철저 선생님께서 또, 어, 결론을 내, 내고 계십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더 보고요. 백오십팔 번을 보고요. 네, 그렇죠. 예. 신대운에 끝납니다. 신유. 지질은 좋고요. 천간으로는 썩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빨갛지만은 저 인목만 건드리지 않으면 절대 이 사주는 무난하게 지나갑니다. 자, 철저, 철저 선생님께서 잔소리를 하셨어요. 자, 봅시다. 결론을 내신 거죠. 자, 임시왈에서, 아, 그 나머지 제살태과라는 것은 더불어 제살태과는 어떤 것이냐 하면은 뭐만 못하다 불약. 그러니까 이 뒤에 것만 못한 거예요. 뭐만 못하다 관살 혼잡지 미. 관살 혼잡에 대해서 아름다움만 못하다. 여기다 이 각주 처리한 것은 왜 했는가 하면은 보시죠. 예. 설하고가 정정한, 어, 징의에서는 아니요, 그 제살태과라고 하여 설하고 자신이 경험을 하여 느낀 바를 쓴 듯 하였으나 원수산이 편집한 천, 천미는 아, 분명하게 임시왈이라고 밝혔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봅시다. 뭐만 못하다 제살태과는, 이거는 제살태과는 철저 선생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학이불성이다. 아, 공부는 하는데 이룰 수가 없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관살 혼잡만도 못하다. 어째서인가? 대체로 제살태과란 살이 이미 상장에 상처를 입어서 다 사라진 것인데 다시 재행제살지운으로 가면 어떻게 되냐? 아홉은 죽고 하나만 남는다. 열 사람 중에서요. 관살 혼잡은 그래도 단지 중요한 것은 일주의 자왕, 예, 뭐야, 인수가 깔고 앉아서 불상, 상하지만 않으면 된다. 또 편, 운, 운이 편안하게만 하려면 어떻게 해요? 미흡을 해서 이거 두 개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죠. 부귀하지 않은 자가 없다. 그래서 만약 일주가 휴수가 되고 재성이 괴인이 된다면, 인성을 깨면 그저 어떻게 되냐? 독살순청, 아, 외로운 삶만 혼자 그 꼿꼿이 있으니 하나의, 하나에 관해서 섞이지만 않으면 왕왕 어떻게 되냐? 근심은 많고 즐거움은 작다. 굴진안신이라. 이게 뭐예요? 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구부러져 있는 뜻을 난신, 펴기가 어려우니 학자는 의심언, 마땅히 자세히 <clears throat> 뭐 살펴심자죠. 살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 관살혼잡장을 설명할 때, 에, 때는 설명이 길었으나 제살태과장에서는 철저님도 감명을 하면서 할 말이 별로 없는 듯 하였다. 관이든 살이든 사주 원국에 있는 오행은 충국을 하여 파국을 이루면 행운을 어, 뭐죠? 오래 누리기는 어렵다는 것을 깨우쳐주는 장이다 라고 했죠. 소결이라고 해서 이상과 같이 특별히 중화용신격에 의한 관살장을 두어 <coughs> 격국론의 중시조라고 할 수 있는 심효첨의 격국론과 차이가 나지만 특별히 하나의 장을 두었다. 때문에 본 역평자가 철저님의 주장한 관살장을 아래와 같이 정리했다라고 했어요. 자, 제자약살이란 무엇이냐 하면 격이란 격명이 아니다. 이 격에 단지 틀, 구조에서 상이 된다. 또는 중화용신적으로 격을, 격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이기 때문에 이 제자약살이란 살을 용신으로 쓸 경우 이에 약한 살을 도와주는 재성이 희신이 된다는 뜻이다. 물론 위의 조건은 일주의 오행이 강하여 약한 살을 용신으로 쓸 경우 재성이 희신이 된다는 이론이다. 두 번째, 살중용인격이에요. 이건 네 번째와 거의 관살혼잡과 비슷하죠. 글자 뜻대로 사주원국의 살이 많아 일주가 무기력한 상태에서 사주원국에 인성이 있어서 이 강한 살기를 화살하여 그 기운을 끌어 일주를 도와주는 상황이다. 즉 용신은 인성이, 예, 예, 인성이 용신이 되고 희신은 관살이 된다. 여기서 관살 때문에 일주가 약해진 경우 대운에서 어, 비겁대운이 들어와도 별로 도움이 되지 못한다. 그 이유는 관살이 많은 명제는 비겁대운이 들어오면 이 관살에 의해서 비겁의 작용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 식신제살격이에요. 이 또한 글자 뜻대로 사주원극의 살기가 많아서 이를 극제하는 오행, 즉 식상성을 용신으로 써서 극제하는 것을 한다는 의미다. 이 격이 성립하려면 일단 일주가 어느 정도 살기를 감당할 정도의 힘이 있어야 한다. 즉 지지에 착근을 하여 식상성의 살기가 전쟁을 치르게 할 수, 에, 살기와 식상으로 살기와 전쟁을 치르게 할 수 있다. 즉 전쟁터에서 상대를 이기기 위해 장군의 통솔력이 있어야 군사, 식상들이 적군을 맞아 싸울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또 합관유살이란 뭐냐? 이 부분에 중주자인 철저님이 자신의 명조를 살의 명조로 포함시켜 본인의 운명을 용의신을 대운의 흐름에 따라 설명하여 운명을 공부하는 학인들에게 명리학의 이론이 미신이 아니라는 것을 설득적으로 설명하고 있다. 즉 이 격 또한 글자의 뜻, 뜻대로 사주원국에 관성과 편관이 함께 천간으로 투출한 상황에서 어, 식상성이 관성과 합을 하여 묶어놓고 유일하게 살기만 남아 그 관살이 용시되는 어, 격이다.
시상일이 편관격을 격국론으로서는 정의하자면 양인격은 사형신에 속하므로 재인을 해야 하는데 그 재인할 관살이 천간에 혼잡 투출한 경우 관성을 합하거나 제거하여 유일하게 시간에 편관이 남는 경우 심효첨의 격국론에선 귀격으로 통칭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나 철저님이 설명하였듯 대기는 고사하고 가업조령하니 잠심항, 잠심항명하여 위보국지계 에, 어, 입에 풀칠하는 계획을 활자가 되었다. 결론적으로 격이 제 아무리 대기격이라 이루어졌더라도 대운이 따라주지 않으면 화중지병, 그림의 떡이죠. 허망한 명조가 된다 하였다. 그래서 명은 뭐예요? 명호, 불효, 운호. 명이 좋은 것은 뭐만 못하다? 운이 좋은 것만 못하다 하였다. 이런 이유로 격국무용론을 주장한 계기가 된 듯하다라고 했죠. 관살은 잡장이에요. 예, 그건 뭐 더 이상 인성이 좌하를 하고 있어서 있어야만 되고요. 그래서 부신적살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제살태가 가장 나쁜 거예요. 예, 그래서 관살을 극제하는 식상성이 많아 오히려 일주가 약해진 상황이다. 철저님의 설명에선 제살태가는 관살 혼잡과 비교하여 아름다움이 못하다라고 하였으니 이는 어찌해서 그럴까. 대개 제살태가는 살이 이미 상처를 입고 있어 있는 형상인데 또다시 제살하는 운으로 간다면 아합은 죽고 하나만 살아남는 형상이다. 관살혼잡은 단지 바라는 것은 일주가 왕지에 앉아 있고 인수가 상하지 않으면서 운에서 편안하게 하여 주면 부귀한 자가 없을 수가 없다. 만약에 예를 들어 일주가 휴수이고 재성이 인성을 손괴하면 설령 유일한 살이 순수하고 하게 맑으며 하나의 관이 섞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종종 근심을 많이 많고 즐거움이 적으며 굽어진 뜻을 펴기, 펴기가 어려울 것이니 배우는 자는 자세히 살펴야만 마땅하다고 하였다. 그래서 제살태관은 그래서 관살혼잡격만 못하다고 정의하셨다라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참 관살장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 강의는 예, 이 권 제상관장이 되겠습니다. 예, 상관장을 또 준비해서 제가 다음 강의를 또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꽤 지났죠? 제가 입이 아픈데요. 예, 피곤하고요. 예, 말을 많아, 많이 했습니다. 전 말을 많이 못해요. 예, 진이 빠져요. 나이도 있고, 예, 힘이 들죠. 그 상담도 삼십 분 이상은 안 합니다. 예. 할 말이 별로 없어요. 예, 철저 선생님 이론으로 얘기하면 할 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시간씩 막 강의하시는 분 보면 참 신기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냥 뱅뱅뱅뱅 돌려서 얘기를 하죠. 예. 자, 저는 간단하게 오늘, 어, 간단한 게 아니죠. 오늘 제일 길게 강의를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